이 제품은 케이블이나 무선으로 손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고 신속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레이저 센터레이터를 이용해 원격으로 바코드와 QR코드를 읽을 수 있으며 정확한 판독이 가능합니다. 모든 종류의 바코드를 빠르고 정확하게 인식하여 작업 효율을 높여줍니다. 손쉬운 연결과 뛰어난 성능으로 작업 환경을 개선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새로운 미니 터보 폭력 팬 X3는 강력한 바람으로 피부가 밀릴 정도로 세게 바람을 날립니다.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바람 세기를 자랑하는 제품으로 선풍기 쌓인 먼지를 잘 날려주지만 조금은 잔잔한 먼지는 남을 수 있습니다. 사용법이 간단하고 배송도 빠르며 내구력이 우려되지만 내구력도 좋다면 가성비로 괜찮은 제품입니다. 작고 강력한 미니 터보 폭력 팬 X3를 통해 시원한 바람을 느껴보세요. 이 4K 디지털 카메라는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48MP의 높은 해상도를 자랑하며 자동 초점과 손떨림 방지 기능으로 편리하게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3인치 180도 회전하는 플리픽 화면으로 셀카나 블로깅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내장된 플래시로 어둡거나 밝은 환경에서도 구석 없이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휴대하고 사용할 수 있어 사진을 즐기는데 최적인 카메라입니다. 촬영 시나리오에 따라 자동으로 설정되는 얼굴 인식과 아름다운 메이크업 모드는 촬영을 더욱 편리하게 해줍니다. 이 제품은 훌륭한 성능과 편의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JK 스마트 BMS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충전 및 방전을 제공하는 스마트 배터리 관리 시스템입니다. 과충전, 방전, 과전류, 단락 등의 보호 기능을 갖추고 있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높은 품질과 성능으로 믿을 수 있는 제품으로 사용자 후기도 긍정적입니다. 제품을 잘 포장하여 신속하게 배송해주는 판매자에 대한 칭찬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JK 스마트 BMS는 각종 배터리에 호환되어 다양한 용도의 활용이 가능합니다. 안정적인 성능과 신뢰성 있는 보호 기능을 원한다면 JK 스마트 BMS를 고려해보세요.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을 위한 안전보호 남성 작업 신발입니다. anti-smash 및 anti-puncture 기능으로 안전을 보장하며 패션적인 디자인으로 스포츠 신발처럼도 손색이 없습니다. 쾌적한 착용감과 튼튼한 소재로 제작되어 고강도 작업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신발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로 미끄럼 방지 칼럼까지 갖추어져 있어 작업 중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빠른 배달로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사운드코어 셀렉트 4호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IP67 등급의 방수 및 방진 기능으로 실외 활동이나 비행기 모드를 더 즐겁게 즐길 수 있습니다. Floating 기능도 가능해 수영장이나 해변에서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음질은 JBL Go 4보다 탁월하며 휴대용으로 사용하기에 이상적입니다. 예쁜 그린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시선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20시간이나 지속되는 재생시간으로 충분한 사용이 가능하며 블루투스 연결 범위는 20m에서 30m입니다. 사운드 모드를 선택하여 원하는 음질을 즐길 수 있으며 높은 품질의 플라스틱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더욱 다양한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앵커 브랜드의 이 제품은 야외 활동, 하이킹, 자전거 타기, 집들이나 해수욕 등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DEPCOOL AG400 CPU 쿨러는 4 heat pipe를 사용하여 CPU를 효율적으로 냉각해줍니다. ARGB PWM 팬을 탑재하여 라이트 이펙트도 즐길 수 있습니다. LGA 1700, 1200, 115X, AMD AM4, AM5 등 다양한 CPU 소켓을 지원하며 220W TDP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내부는 파손되지 않았으며 다양한 부품을 테스트해보기 전이지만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평가됩니다. 또한 빠른 배송으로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ZSUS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는 가성비 좋은 보조 모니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해상도가 뛰어나고 밝기 및 볼륨 조절이 편리한 것이 장점입니다. AMD FreeSync Pro를 지원하여 스무스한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USB 포트 및 내장 스피커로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적은 blue light와 IPS 패널로 안구 피로를 최소화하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ZSUS 15.6인치 휴대용 모니터는 PC, 노트북, 게임기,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확장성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탁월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고장 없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들에게 신뢰를 얻고 있습니다. AMBERNIC RG 나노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레트로 게임을 즐길 수 있는데 마스터 시스템, 메가 드라이브, SNES, 게임보이, PS1 등의 에뮬레이터를 지원하며 5,405개의 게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1.54인치의 고품질 IPS 스크린을 통해 선명하고 생생한 이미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내장된 1050mAh 배터리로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손쉬운 Type-C 외부 컨트롤러 인터페이스를 통해 게임 플레이를 더욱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전문가와 일반 사용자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은 AMBERNIC RG 나노 레트로 휴대용 게임 콘솔은 품질과 가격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악마의 눈 LED signboard는 차량 앞 유리에 장착하여 유려한 LED 눈 애니메이션을 보여줍니다. 심플한 리모트 제어로 메시지를 스크롤해 보일 수 있어 주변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습니다. 빠른 배송에 감사합니다. 아직 사용은 안 해봤지만 설치 후 차량 사진을 찍어 후기를 남겨볼 예정입니다. 올림픽 공식 후원사인 최고 품질의 상품으로 차량 인테리어 조명을 색다르게 연출하고 싶다면 악마의 눈 LED signboard가 완벽한 선택입니다.